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목요일 새벽에 리버풀이 카라바오 컵 대회를 치릅니다. 어, 많은 축구 팬들이 카라바오 컵은 뭐고 이에프엘 컵은 뭐고 또 리그컵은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이 세 개가 다 같은 겁니다. 일 부 리그부터 사 부 리그까지 총 구십이 개의 팀들이 치르는 대회인데 기존의 잉글리시 풋볼 리그컵을 줄여서 이에프엘컵 또는 리그컵이라고 불리던 거를 이천십육 년에 태국의 음료회사 카라바오가 후원사가 되면서 지금은 카라바오컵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마 올해까지 계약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계약이 끝나면은 아마 다시 리그컵이라고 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대회가 우승한 팀에게는 유로파 직행 티켓을 주잖아요. 그래서 중하위권 팀들에게는 굉장히 매력 있는 대회지만 사실 뭐 리그 상위권 팀들에게는 그다지 의미 있는 대회는 아닙니다. 이 대회가 우승 상금이 우리 돈으로 약 십억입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우승 상금이 따로 있는 거는 아니지만 우승팀이 보통 스폰서나 중계권비 등을 통해서 한 천억 정도를 벌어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비하면은 매우 적은 수준이고 리버풀 정도의 구단만 해도 홈경기 한 번 치르면 뭐 입장료만으로도 카라바오컵 우승 상금 이상을 벌어들입니다. 따라서 리버풀 입장에서 보자면 카라바오컵은 엄청나게 매력있는 대회라고 보기는 어렵고 사실상 유스들과 후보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대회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버풀이 이번에 만나는 상대는 삼 부 리그 구단인 밀턴 킨스 돈스입니다. 현재 삼 부 리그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블랙풀, 포츠머스, 볼턴 이런 팀들이 있습니다. 사실 밀턴 킨스 돈스도 우리에게는 매우 익숙한 팀입니다. 예전에 맨유를 사 대 영으로 잡았던 엠케이 돈스가 바로 이 밀턴 킨스 돈스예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엠케이 돈스를 맨유 킬러 돈스라고 불러서 어, 아마 정확하게 많은 분들이 full name을 모르셨을 텐데 이 팀이 그 팀입니다. 어, 제가 이 팀을 분석해 보려고 했어요. 근데 삼 부 리그 팀이라서 분석할 정보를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뷰는 없습니다. 리버풀은 이제 출전 기회를 받지 못했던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리버풀 선발 라인업만 예상해보고 마칠게요. 키퍼부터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 대회를 뛰게 하려고 데려온 아드리안이 지금 선발로 뛰고 있어서 컵대회에서는 휴식을 준다고 하고요. 그래서 유망주 켈러허가 프로 데뷔전을 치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왼쪽 풀백 백업을 누가 할 것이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했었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컵대회에서 로버트슨의 자리는 밀너가 대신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ack four는 밀너, 로브렌, 반덴버그, 조고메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드필더로는 평소에 기회를 많이 받지 못했던 일 군 선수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뭐 부상에서 복귀한 케이타와 랄라나, 그리고 이번에 영입한 엘리엇이 나올 것 같고요. 사실 지금 리버풀 중원이 엄청 빡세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은 컵 대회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격에는 왼쪽에 브루스터, 가운데 오리기, 그리고 오른쪽에는 챔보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샤키리를 예상했었는데 샤키리가 부상이라네요. 컵 대회가 긴장감은 아무래도 좀 떨어지긴 하지만 후보 선수들과 또 유스 선수들의 기량을 점검할 수 있는 재미가 있죠. 특히 브루스터, 반덴버그, 켈러허, 그리고 엘리엇은 그 기량에 대해서 평소에 팬들의 관심을 많이 모으고 있던 선수들이라서 어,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